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제 출애굽 1세대들이 대부분 죽어가기 시작하고 이제 출애굽 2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정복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진로를 방해하던 요단 동편의 그 아모리 족속들과 싸워서 승리했고 그로 인해 요단 동편을 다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의 서편, 즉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곳에서 가장 가까운 땅, 그리고 강을 건너기 가장 좋은 장소인 모압 평지에 진을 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모압 지방을 다스리던 왕이 있었습니다. 그가 십볼의 아들 발락이었는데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있는 지역으로 오자 두려워하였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두려워했던 이유에 대해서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민수기 22장 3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대략 남자 장정만 60만 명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전체 숫자는 200만 명이 넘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아모리의 남왕국과 북왕국, 즉 요단 동편의 땅은 다 정복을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모압에 대해서는 따로 명령하신 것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땅에 대해서는 공격할 의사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압 왕인 그 발락이 이스라엘의 숫자가 아무리 많고 그리고 주변 나라들이 정복을 당하였다고 해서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할 이유나 그들을 염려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발락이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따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이냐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번성하게 하시고 그들을 강하게 하셔서 정복 전쟁에서 모두 다 승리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었다라는 겁니다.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서 그 모든 싸움에서 그 모든 정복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락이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와 그들의 강성함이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이 발락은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눈에 보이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많은 숫자, 그리고 자신의 눈에 보였던 주변 나라들이 망해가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그는 두려움에 떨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그는 자신의 두려움을 사라지게 만들기 위해서 발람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당시 그 발람이라는 주술사가 얼마나 유명했는지 모압에서 약 650km나 떨어져 있던 브돌까지 모압왕 발락은 자신의 장로들을 보내서 그를 초청하고자 하였습니다. 모압왕 발락이 이렇게까지 그를 초청하고자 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민수기 22장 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지금 발락이 발람을 불렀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위하여 저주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락이 지금 이스라엘을 저주해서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고자 하는 이유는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해서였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저주를 퍼부어서 그들이 망하게 해서 그들이 도망가게 해서 자신의 안녕과 자신의 번영을 누리기 위해서 지금 발락은 발람을 찾았던 것이죠. 자신의 목적과 자신의 안전과 자신의 부를 이루기 위한 도구로 그는 지금 하나님을 사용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처럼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발람을 찾았던 그 발락에게 그 모압의 장로들을 향해서 그 주술사 발람이 어떻게 대답하는지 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민수기 22장 8절 말씀을 보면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만 보면, 이 말씀만을 보면, 발락의 태도를 보면 발락이 틀림없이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만을 정직하게 전하는 사람처럼 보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전하는 선지자처럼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그가 하나님의 올바른 선지자였다면 그가 어떤 태도를 보이는 것이 옳았을까요? 그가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하셨던 일들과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실 일들을 그가 바르게 알고 있었다면 그의 태도는 어떻게 했어야 옳은 것일까요?
그가 정말 바른 선지자였다면, 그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 사람이었다면, 만약에 그가 그랬다면 원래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청을 가지고 왔던 장로들이 왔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거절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그가 왜 모압의 장로들을 하루 기다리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7절 말씀을 보면 그 모압과 미디안 장로들이 가져왔던 그 복채를 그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왕이 제시할 대가, 자신이 그것들을 해주는 데 있어서 왕이 주는 그 대가를 바라보면서 현혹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마음에 물질적인 유혹과 인간적인 욕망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들을 머물게 했던 겁니다. 그는 복채를 최대한 두둑하게 받고 싶은 마음에 그들을 기다리게 했고 바로 돌려보내지 않았던 것이죠. 그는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도 자신에게 그 탐욕에 눈이 멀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자기 판단과 자기 이익에 맞는 말만을 고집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후의 말씀들을 보게 되면 발람이 그의 초청을 거절하기는 하지만 결국 계속해서 반복되는 초청에 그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하지만 진심으로 그 뜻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두 사람을 보았습니다. 발락과 발람, 그 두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분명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뿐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 그들은 들어서 알고 있었고 그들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들을 보아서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그들의 삶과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말을 주장하지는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삶에 영향을 주지는 못했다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 말씀을 보면 심지어 귀신들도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 말씀을 보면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을 알고 두려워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발락과 발람이 오늘 보여준 모습도 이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그 입술로 하나님을 말은 하지만 그들의 삶과 행동에서 하나님을 아는 모습이 보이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신뢰하는 결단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단순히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면 가지 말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믿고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백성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는 것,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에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온전히 굴복시키는 사람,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4절과 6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게 되는 선택과 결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기준이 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앞에는 두려운 상황이나 문제들이 얼마나 즐비합니까? 그럴수록 우리는 제대로 구하고 제대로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행해야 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을 믿음으로 뒤집어 엎고 세상의 꼼수와 세상의 방법들을 주님의 계획으로 뒤집고 세상의 소리를 주님의 음성으로 뒤집을 때 상황이 역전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머무르지 않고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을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입술로만 고백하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아갔던 발락과 발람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중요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게 하시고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